봄이 되면 따뜻하고 화사한 날씨 덕분에 엉덩이가 자꾸 들썩이죠. 꽃놀이도 가야 하고 학부모 모임이나 결혼식 등 다양한 행사들도 많은 계절이에요. 그럴 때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게 바로 내 마음에 쏙 드는 옷차림이 아닐까요? 근데 그런 내 마음에 쏙 드는 옷 어디서 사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어디서 쇼핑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함께 보실까요? 더 글로리의 연진이, 눈물의 여왕의 도도한 홍해인, 펜트하우스의 천서진, 재벌집 막내 아들의 모현민까지 잘 차려입은 럭셔리 룩이 필요할 때 찾으면 되는 곳이 바로 딘트예요. 현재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패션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는 곳이죠. 이런 옷은 너무 화려해서 드라마에서만 입는 옷 아니냐고요? 아니요. 최근 장학재단 행사에 참여한 이부진 씨도 딘트의 옷을 입었는데 차분한 컬러감과 단정한 디자인, 몸매 라인을 잘 살려주는 핏감까지 마치 명품 옷을 보는 듯한 룩이었어요. 전혀 화려하고 부담스러운 옷이 아니죠. 이 셋업은 자켓과 스커트까지 모두 다 해서 십만 원대 초반의 착한 가격으로 모두를 또 한 번 놀라게 했죠. 딘트는 트렌디하고 럭셔리한 디자인의 제품들이 많은 반면 가격대는 부담이 적은 편이에요. 컬러풀하고 세련된 트위드 셋업부터 미디 기장 이상의 단아한 룩들이 많고 여성스럽고 깔끔한 정장 룩에 슬림한 원피스와 스커트 룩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딘트에서 특히 추천할 만한 제품은 격식 있는 자리에 꼭 필요한 셋업이나 디자인이 가미된 자켓 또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디자인이 가미된 상의들이에요. 신상으로 출시된 칼디 트위드 자켓은 아이보리 바탕에 다양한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독특한 원단의 트위드 자켓으로 특히 포인트 단추가 인상적이에요. 울이 이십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고 십오만 원이라는 착한 가격으로 봄에 입기 좋은 자켓이에요. 이런 독특한 디자인의 가격대가 적당한 제품들이 많으니 결혼식 하객룩이나 봄맞이 모임을 준비해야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둘러보세요. 조금 더 로맨틱하고 우아한 룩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어라운드율 소개시켜드릴게요. 오간자 슬릿 스커트나 샤 스커트, 쇼울 가디건 등 자체 제작의 여성스러운 디자인이 많이 있고 특히 부드럽고 따뜻한 섬세한 컬러감이 돋보이는 곳이에요. 그리고 특이하게도 자체 제작 액세서리도 함께 판매하고 있죠. 사진으로만 봐도 옷의 소재와 부자재의 고급스러움을 엿볼 수 있고 더 현대 서울에 쇼룸이 입점되어 있다 할 정도니 그 퀄리티와 만듦새에는 크게 의문을 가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가격대가 좀 있지만 세일 카테고리에서 저렴한 가격에 득템 찬스도 있으니 꼭 기억해두세요. 어라운드 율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은 벨라 스커트인데요. 상의와 함께 셋업으로 연출할 수 있어서 격식 있는 자리나 각 잡고 멋내고 싶은 날에 함께 입어주면 손쉽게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스커트가 조금 긴 편이라 너무 드레시한 게 부담스러우시다면 현재 거의 반값 세일 중인 에이딘 세틴 스커트를 추천드릴게요. 기장도 좀 더 짧고 치마 라인도 간결하게 떨어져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스커트예요.
다만 쇼핑몰에 카테고리 구분이 안 되어 있고 제품이 다양하지 않은 단점이 있지만 여성스럽고 우아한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그런 부분을 감수하고서도 볼만한 곳이에요. 코코마랑은 모노톤과 뉴트럴 톤의 차분한 컬러감과 여성스러운 라인의 풍성한 실루엣이 가미된 곳으로 조금 더 feminine하면서도 꾸안꾸 패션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특히 키즈 카테고리가 따로 준비되어 있고 컬러 역시 성인 옷과 같이 은은한 컬러감이 주를 이루고 있어 아이와 커플룩을 연출하기도 좋아요. 아우터가 삼만 원대, 이너가 만 원대, 하의류가 삼만 원대로 가격대가 정말 착한 곳이지만 가격이 저렴한 만큼 오래 입는 아우터보다는 가볍게 툭툭 입을 수 있는 이너 제품들을 추천드릴게요. 특히 데일리 올 데이슬릿 라인 티셔츠는 차분한 컬러감에 적당한 넥 파임, 중앙에 포인트와 옆면 트임까지 가미되어 있어서 일반 기본 티셔츠보다는 좀 더 세련되게 입을 수 있어요. 뱀부 유넥 골지 티셔츠 또한 만 오천 원의 착한 가격에 천연 소재인 bamboo가 사십 퍼센트나 포함되어 있어서 몸에 닿는 느낌이 좋은 티셔츠예요. 뿐만 아니라 bamboo 라운드 티, 꾸안꾸 블라 티셔츠 등 기본으로 입기 좋은 이너템들이 가격 대비 질이 좋다는 리뷰가 많으니 자켓이나 가디건 안에 입을 이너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구경해보세요. 김건희 여사의 사찰 패션으로 화제가 되면서 완판됐던 스커트 혹시 아세요? 쇼핑몰 썸제이의 제품으로 단아하고 여성스러운 매력을 가지고 있는 A라인 핀턱 스커트로 현재까지도 썸제이의 베스트 상품 중 하나예요. 전체적으로 심플하면서도 여성스러운 제품들을 많이 선보이고 있고 스커트 맛집답게 베스트 상품군에서도 풍성하고 로맨틱한 스커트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이런 볼륨감 있는 스커트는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화려하게 꾸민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반면 풍성한 스커트가 너무 차려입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 때는 기본 티셔츠를 무심하게 툭 입어주는 것도 좋아요. 썸제이는 정말 다양한 디자인의 제품들을 보는 재미가 있어요. 트위드 자켓만 해도 디자인이 열 가지가 넘고 가디건도 핏과 컬러, 기장별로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보고 고르는 재미가 있어요. 그만큼 코디한 제품들 보는 재미도 있고요. 옷을 어떻게 입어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신다면 썸제이를 구경하면서 다양한 착장도 구경해보시고 코디된 대로 쇼핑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으로는 리틀블랙 추천드릴게요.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괜찮은 옷들을 구매할 수 있는 쇼핑몰이에요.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도매 제품뿐 아니라 자체 제작 상품도 판매하고 있어서 퀄리티도 어느 정도 보장되는 곳으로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입을 수 있는 깔끔하고 유행 안 타는 옷들이 많아요. 특히 루즈 핏 카테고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을 만큼 편안한 무드를 중시하는 곳으로 트렌디함보다는 편안하고 내추럴한 스타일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강추드리는 곳이에요. 또 다른 면에서 리틀블랙의 큰 장점 중 하나는 착장컷이 큰 키에 마른 몸에 현실감 없는 모델들이 사진이 아니라 리틀블랙을 직접 운영하는 대표님의 친근한 착장컷들이에요. 현실감 있는 컷 덕분에 옷을 고르기가 조금 더 수월하죠.
이제 봄이 되면 아우터와 함께 입을 수 있는 청반바지들 많이 찾으시죠? 리틀블랙에서 자체 제작한 데님 쇼츠는 어디든 잘 어울리는 중청 컬러에 너무 짧지 않은 적당한 기장감으로 부담감 없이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적당한 길이감에 컬러가 마음에 든다는 후기가 많으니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은 데님 쇼츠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또 다른 현실적인 모델 컷의 조아맘 소개시켜드릴게요. 여기도 중년 여성분의 모델 컷 덕분에 옷을 실제로 입었을 때의 느낌을 현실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곳이에요. 좀 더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자체 제작하는데 치즈 시리즈는 중년 여성분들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다양한 하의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특히 치즈 시크릿 일자 슬랙스는 누적 판매 십오만 장에 리뷰가 이천 개가 넘게 달린 스테디셀러 제품이에요. 사이즈도 S부터 투엑스 라지까지 나오고 기장도 기본과 롱 중에 고를 수 있으니 일자핏 슬랙스가 필요하셨다면 한번 구경해보세요. 스판이 많이 포함된 제품은 군살을 잡아주지 못하는 단점이 있지만 조아맘의 치즈 시리즈는 스판이지만 몸매 커버에 중점을 두고 있어서 군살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어요. 치즈 와이드 팬츠 또한 가격 대비 훌륭한 핏, 신축성, 원단 품질을 자랑하며 똥배 커버가 잘 된다는 평가가 많아요. 일자 슬림핏보다는 좀 더 여성스럽고 편안한 팬츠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조아맘에서는 코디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출근룩, 등원룩, 캠핑룩 등 다양한 장소에 어울리는 코디 제안도 제공하고 있으니 함께 보세요. 다음으로는 통합 쇼핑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포스티예요. 이공삼공 쇼핑 앱으로 유명한 지그재그에서 중년 여성을 위해 만든 쇼핑 앱으로 백화점 패션 브랜드를 아울렛 가격으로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어요. 덕분에 더 아이잣이나 제이제이 지고트 같은 백화점 브랜드의 자켓을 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명품 카테고리가 따로 있어서 구찌, 미우미우, 프라다, 버버리 등 다양한 명품 제품들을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어요. 심플하고 단순한 인터페이스로 앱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가 빨라서 실시간으로 가장 많이 팔린 베스트 상품을 일간, 주간, 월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확인한 시점에서는 삼십 분 전에 데이터를 보여주었어요. 타임 특가나 라이브 특가에서는 백화점 제품들을 구십 퍼센트 이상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으니 가성비 제품 찾으신다면 포스티 구경해보세요. 다음으로는 퀸잇이에요. 중년 여성을 위한 쇼핑 어플리케이션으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에이아이 데이터를 활용하여 사용자의 취향에 맞는 의류를 추천해주는 패션 앱이죠. 여성 의류뿐 아니라 설화수, 아이오페 헤라 등 뷰티 제품부터 아이들을 위한 키즈 제품에 건강기능식품까지 퀸잇 어플 하나로 모두 만나볼 수 있어요. 백화점 브랜드부터 디자이너 브랜드, 퀸잇의 독점 브랜드까지 다양한 브랜드들이 입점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고 가격대도 높지 않아서 부담 없이 쇼핑할 수 있어요. 엠디 카테고리에서는 빅 사이즈 속옷부터 팔십팔 사이즈 밴딩 바지, 시즌별 아이템까지 원하는 제품을 쉽게 찾을 수 있고 퀸잇 한정 특가 항목에서는 높은 할인율의 상품들도 만나볼 수 있어요.
자, 오늘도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격식 있는 옷이 필요하다면 딘트, 여성스럽고 우아한 룩을 원하신다면 어라운드율, 모노톤과 차분한 컬러감의 꾸안꾸를 원하신다면 코코마랑, 풍성한 스커트 또는 다양한 디자인의 옷을 보고 싶다면 썸제이, 루즈 핏의 심플한 데일리 룩을 원하신다면 리틀블랙, 좀 더 캐주얼하고 편안한 데일리 룩이 필요하다면 조아맘, 백화점 제품을 저렴이 만나고 싶다면 포스티, 옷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을 한 번에 다 쇼핑하고 싶다면 퀸잇, 이렇게 구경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미드스타일입니다. 쇼핑몰 정말 너무너무 많은데 오늘은 간단히 몇 개만 소개시켜 드렸어요. 이 외에도 그레이시크, 데일리룩, 로제이나 콰트로세종도 같이 한번 둘러보세요. 그리고 혹시 나만 알고 있는 숨은 쇼핑 맛집이 있다면 저도 좀 알려주세요. 저는 지난주에 엄마와 함께 봄맞이 식물을 심고 화분갈이를 했어요. 엄마와 소소한 일상 이야기를 나누며 식물과 흙을 만지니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가드닝을 하면 일상 속 행복지수를 크게 높일 수 있대요. 혹시나 봄꽃놀이 못 가신다면 작은 화분 하나 돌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에는 감성 충만의 디자이너 브랜드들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